인사. 우와.
옳지, 잘한다. 여기 이렇게 껴보세요. 지아야, 껴보세요. 이거 해봤죠? 여기다 껴봐요. 여기다 껴봐, 지아야. 여기다. 옳지, 잘한다.
자, 우리 아이 활동 도와주면서 잠시 어머니들끼리 인사 나누는 시간.
아이고, 잘한다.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 몇 개월이? 인사하세요.
<laughs> 여기다 껴봐.
꽂아보세요.
옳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관심 없어? 아니야. 몇 개월이에요?
이제 14개월 됐어요. 아, 14개월. 그럼 똑같나, 로겸이랑, 그치? 얘는 15개월 됐어요.
아, 그럼 12월생.
예, 맞아요, 맞아요.
1월 며칠생? 11이요? 어, 이랑 똑같은데?
진짜.
1월 10일생. 어, 진짜요?
우와, 신기하다.
진짜요? 아, 큰일 났다.
와, 신기해.
분발해.
<laughs> 분발해. 옳지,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네, 넣어주세요.
어이구, 잘한다.
네, 넣어주세요.
어이구, 잘한다. 그래도 한번 해봤다고, 지금.
네, 넣어주세요. 여기 넣어주세요.
잘했어, 잘했어. 여기다.
여기 넣어주세요. 넣어주세요. 이렇게. 좋아.
확실히 그 아파트 단지는 사람이 없어서 1인 1 이거였는데.
아, 진짜? 아니, 근데 지안 몇 번 알려주면 잘해.
아, 그래? 로겸아. 로겸. 로겸아, 이거 빼봐요. 로겸 이거 빼볼까요?
지아, 이거 해줘.
지혜, 저거 해줘.
네, 넣어줘.
옳지, 잘한다. 지아, 여기. 지아, 여기 또. 어이구, 잘한다.
자, 그대로 멈춰라. 자, 우리.
어이구, 잘했다. 아이, 잘했다. 아, 힘들어. 아이, 잘했다.
자, 우리 이제 다리 만들게요. 다리. 자, 이거.
자, 들고 와서 여기 한 줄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어떡해. 올라가봐. 옳지, 옳지, 옳지.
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올라가.
아이, 잘한다. 아이, 올라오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어? 매직이, 아, 네. <laughs> 혹시 애기가 이름, 우리 애기 이름 써가지고요. 여기 앞쪽에다 붙여주시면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출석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친구들 네 하고 대답해 주세요. 김유준 네.
진짜 크다.
잘했어, 유준이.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일로 와야 이쪽으로 와야지.
김도진. 도진이 여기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쪽으로 와야 일로 와요, 이제.
이거는 위험해. 엄마 옷이 위험해.
일로 와요, 이제.
도진이. 백지야.
네, 지아야.
지아 여기 있네. 지아. 아. 교실 어떻게 생겼나 보고 있구나. 민지야. 지아나, 백지야, 민지야 그러네.
아, 지아 두 명이구나.
민지야는 아직 안 왔고. 조이향. 이향이 아직 안 왔어요. 네네, 이향이. 이루경. 엄마 누구야? <laughs> 이루경 가서 앉아있네. 그 다음에 박진우.
네.
지우 여기 있네. 김지윤. 지윤이 아직 안 왔고요. 김다희. 다희야. 다희 여기 있고. 허이수. 이수 안 왔다요. 이름 안 보는 친구 있나요? 네. 지우요? 현지유. 여기 없었네?
어제 밤에 결제.
아, 그래서 그렇구나. 현지유.
안 돼, 안 돼, 일로 와.
현지유.
아니야.
지유.
일로 와. 아니야. 너무 많이 먹었어.
됐다. 여기 물감 안 써있다고 해서 미술가운 안 가지고 오시면 안 돼요. 다른 게 있어요. 그냥 콜리한테는 매주 매주 미술가운 가지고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 재료비 써 있어요. 2주 안에만 입금해 주시면 되고 애기 이름으로 입금해 주셔야 제가 확인이 가능하니까 혹시라도 다른 이름으로 입금하시게 되면 저한테 따로 말씀해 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미술 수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거의 매주 물감을 써요. 물감이 아니면 다른 거를 쓰고, 지난 학기에도 우리 물감 안 쓴 날이 그러니까 뭔가 없었던 게 하루 한 번인가? 볼까 얘들아? 비행기 타고 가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 어머, 어머니 가운 너무 귀여우신데요? <laughs> 이런 성의가 가운도 있어요. 우비 같은 거 갖고 다니신 분도 있어요. 자, 이렇게 너무 크면 이렇게 좀 구겨서 잡아주시면 되고요. 너무 헐렁한 것보다 약간 탱탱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앉아보자, 유진이도. 자, 우리 아기 바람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기 바람 불어요. 살랑살랑 불다가 얼음! 너무 이번엔 엄마 바람. 선생님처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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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바람 만들자. 씩씩하게 불다가 우와, 씩씩하다. 아무도 안 울었네. 거예요. 높이 들었다가 슉! 칭찬해주세요. 칭찬해주세요. 아, 시원하지? 와, 시원하다. 바람이 있어서 어리벙벙하고 있거든요. 자, 우리 이번엔 음악에 맞춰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기 바람부터 두 손으로 꼭 잡고 준비 시작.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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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바람 만들자. 살랑살랑 불다가 엄마 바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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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바람 만들자. 씩씩하게 불다가 아빠 바람 높이 들었다가 슈! 아, 시원해. 한 번 더 해볼까? 높이 들었다가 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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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엄청 세다. 또 해보자, 또 해보자. 높이 들었다가 슈! 칭찬 많이 해주세요. 너무 씩씩해. 우리 애기 너무 잘했어, 잘했어. 우리 이렇게 왔으니까 한 번 더 해볼 거야. 아직 바람도 멀었어. 준비 시작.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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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바람 만들자. 살랑살랑 불다가 엄마 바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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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바람 불어요. 신나게 불다가 아빠 바람 높이 들었다가 슈! 우와, 시원하다. 한 번 더 해볼까? 높이 들었다가 슈! 이번엔 우리 친구들을 찾아줄 거예요. 높이 들어서 앞으로 살짝 넣고 깍꿍놀이 할게요. 높이 들어서 우리 친구들 안으로 들어가 보자. 안으로 살짝 넣어주세요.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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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꾹꾹 숨어라. 하나, 둘, 셋, 까꿍! 여기 있었네, 여기 있었네. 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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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꾹꾹 숨어라. 하나, 둘, 셋, 까꿍! 여기 있었네. 내려온다, 내려온다. 이제 우리 친구들 머리 찾아주세요. 우리 누구 이름으로 우리 애기 머리 어디 갔나? 이게 누구지, 누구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숨는 거 무서워하는 친구들은 발이랑 팔 요런 거 숨겨주셔도 돼요. 우리 애기 발 어디 갔지? 누구야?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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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여기서 찾기, 만져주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만져서 아이들 촉감 느껴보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똑똑 숨어라, 똑똑 숨어라. 어디 갔나, 어디 갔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유진이, 유진이 끄덕끄덕했어, 우리 유진이. 끄덕끄덕했어. 옳지, 옳지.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커다란 비행기 타고 슝 날아왔어요. 이제 비행기 그리고 살짝 이렇게 접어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잡아서 뗄 수 있을 거고, 관심이 없는 친구들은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떨어지거든요. 거기에서 우연히 떨어지면은 헉, 뗐어! 너무 잘했어! 어디다 붙일까? 어디다 붙일까? 호들갑 떨어주셔야 돼요. 그래 아이들이 관심이 생겨요. 자, 이건 유준이 거. 로겸아. 유준이 찾았네.
지우 이것 봐. 이거 떼봐.
여기 한복 있대, 유준아.
이게 뭐예요?
여기 한복 입은 언니 오빠 있는데 우리 여기다 꾹꾹꾹 붙여볼까?
어? 이게 뭐예요? 떼봐. 떼봐.
여기랑 거기도 붙여도 돼요. 일본 우리나라야 이제? 그렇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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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지우야 여기다가 꾹꾹꾹 해볼까 우리 지우? 꾹, 꾹, 꾹. 옳지. 꾹, 꾹, 꾹. 옳지. 잘 붙이네.
에이.
이모는 어디 있지? 이모, 이모?
그거 어디다 붙이는 거야?
이모 어디야? 태국, 태국. 네덜란드랑 비슷하죠, 거기가.
태국.
태국은 5줄이야, 5줄.
태국.
태국, 태국 어딨지?
태국.
여기 황금 사원이 있어.
이거.
우리 여기다 꾹꾹꾹 붙여볼까? 물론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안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앞에 있는 비닐에다가도 붙여보고 실트에다가도 붙여보면서 놀이해주셔도 돼요.
여기다 붙여볼까?
어디 붙이게? 소영? 뗐어. 뗐어. 어떻게 떼지? 이거? 어떻게 떼지? 이렇게 잔뜩 떼놨네? 자, 우리 이렇게 스티커 혹시 남은 친구들은 가지고 가서 집에서 붙여보셔도 되고요. 우리 이번에는 그림.
아니, 아니. 여기다 붙여. 왜 이렇게 빨라요? 깜짝 놀랐다, 아까부터. 엄청 빨라. 야, 이것 봐.
오, 잘 그린다.
시아야, 이것 봐.
자, 여러 가지 색깔로 그려볼까?
시아.
빨강, 노랑, 주황, 갈색. 검은색으로 할 거야.
이거 안 나와.
여기 봐.
발대로 멈춰라.
아, 그거 펜
손바닥에도 그려보고 발바닥에도 그려볼까요? 물에도 잘 녹고요. 비누 한 번이면 깨끗하게 닦이니까 발바닥, 손바닥에도 그려볼게요. 쓱싹쓱싹. 하트도 그려보고 발바닥 양쪽에 이름도 써보고.
야, 이거 봐.
오.
어.
괜찮은 표현이야.
이거 아니야. 이거
봐.
이제 엄마 봐봐.
오,
쭉.
이거 봐.
쭉.
이제 손톱은 다 끼겠다.
그치.
옳지. 쓱싹 쓱싹 해주세요.
나 이렇게 쓱.
로겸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로겸아, 이것 봐. 우와.
그치, 봐봐.
우와, 쟤는 뚜껑에만 관심 있어, 지금.
네.
나 이거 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야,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일로 와. 자.
그림 그려.
로겸이 이름 써줄 거예요.
자, 우리 이제 펜 정리해 볼 거예요.
로겸이.
자, 펜은 여기다가 뚜껑 닫아서 넣고.
자, 여기 써봐.
나 여기 넣어주세요. 옳지. 뚜껑 닫아서. 옳지.
뚜껑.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뚜껑 색깔은 바뀌어도 괜찮으니까요. 뚜껑만 잘 닫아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정리하는 시간이라 괜찮아? 여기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옳지, 옳지. 여기다 꾹, 꾹, 꾹.
여기 닫아주세요.
뭐지?
뭐야? 당근이야, 당근.
그렇게 해볼 거야, 우리 도진이.
이야!
그렇게?
이야!
이게 뭐야?
누가 어때?
옳지. 그렇게 했어.
우리 로겸이 물감 다 어디 갔나? 없어졌네.
정말 여기다가
없어졌네.
벌써 짰지?
빙글빙글하게.
벌써.
잘했어. 너무 잘했어.
없어, 이제 없어.
대단한데요.
약간에 들어가는
슬슬 도망가고 있죠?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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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놓으셨어.
난 도끼야 진짜.
와,
야, 로겸아.
가져가.
손가락 하고 있는데 너무 놀랐어?
방울 뭐야, 어땠어?
옳지.
얼굴에 바른 거야. 유아 전용 물감이라 피부에는 안전해요. 하지만 얼굴이 빨개질 거예요.
역시 트니트니는 달라요.
물감 몇 주세요, 얼굴에?
아니, 로겸아 이모한테
점점 멀어지죠, 이모?
도지는
슬금슬금.
옳지. 그렇게 살짝살짝 해볼 거야, 우리 도진이는.
얼굴에 바르지 마. 여기도 있어, 여기. 우리 지아, 여기 밑에요.
이모한테 뭐야?
여기 밑에요.
해볼 거야, 도진이 이제.
뭉치타야, 지금.
에이, 멍청 아니야.
어? 저 먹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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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겸아 너 거 아니야.
로겸이 넣자. 로겸이 이렇게 슈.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그게 뭐야?
우와.
아, 로겸아, 어.
와.
놀아야 돼.
이게 좋아요.
당황스러워.
야, 지아 놀아야 돼, 지아. 일로 와, 일로 와.
제 얼굴에 계속 바르네. 누가 보면 당근 회사인 줄 알겠다. 이게 뭐야? 그지?
로겸아, 너 혼자만 지운 게 맞아?
쏟아졌어요.
나 눈 안 마주칠 거야. 눈 마주치면
쏟아졌어요.
슉슉슉슉슉슉. 이게 뭐야?
야, 이모 귀엽다. 잘한다, 이거. 어, 로겸아, 남의 거 탐내하지 말고. 아, 지아 이거 해줘. 지아 미안해.
내가 너무 잘했어.
옳지.
없어.
미끌미끌해.
어,
자, 우리 오늘 이번 학기 첫 시간 그리기랑 물감놀이 해봤는데 사실 우리 평소에 하는 거 절반도 안 했어요, 물감은. 물감놀이 시간이 이거보다 더 기니까 오늘은 첫날이라 조금 짧게 했고요. 물감놀이 시간이 그러니까 다음 주부터는 단단히 준비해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무슨 일이야. 자, 이제 인사하고 씻으러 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 발바닥에 물감 묻은 친구들 세워놓고 옷 벗으면은 쭈르르.
만지면 안 돼. 나만 만질 수 있어. 안 돼.
어, 라일라도 만지게 해줘.
안 돼요. 위험해.
아, 괜찮아. 라일라 몇 번 만져봤어. 집에서.
이거 전기가 들어간 것 같아.
단지 내에서 왔어요.
그 전기가 들어있으면 윤우도 위험해요.
아니야, 나한테 안 위험해. 나한테 독이. 인사하니까 오지 마. 아니, 와야 되는데.
뭐지?
우리 먼저 영어 좀 해보자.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해보자고.
아, 그래야 돼. 자, 꼭 붙잡고 가, 꼭 붙잡고. 꼭 붙잡고 가.
에이, 귀여워요. 귀여워요.
여보, 빨리, 우리 빨리 해보자고.
안 세면.